LG디스플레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LG디스플레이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준 장대 양봉. 오랜만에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와줬어요. 장중에 23%까지 올라와 줬다가 지금은 20%에서 22%. 그래도 좋은 흐름이죠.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고요. 일단은 우리 LG디스플레이가 뭐 LG전자라든지 LG디스플레이 둘 다 흐름이 좋았고, 이 미국이 7월에 이 CPI 발표 속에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죠. 자, 그리고 LG디스플레이 자체는 이 중국의 BOE, 이 기업이 미국의 수출 금지 때문에 지금 OLED, LED 관련주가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다 상한가를 가졌죠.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피 지수가 이 외인들이 순매수를 많이 해줘가지고 이 4거래일 만에 1% 반등을 해줬어요. 그래서 3220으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미국의 7월 소비 물가지수가 예상치에 부합을 해가지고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높아져 있죠. 그래서 S&P 500이랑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증시에도 훈풍을 불어줬는데, 이 LED 시장에서는 이 중국 굉장히 큰 기업이 있었어요. 이 중국 BOE 기업이 이 삼성 디스플레이 소송에서 패소를 했잖아요. 뭐 당연히 카피를 했으니까 얘네가 잘못이고 그래서 패소를 했겠죠. 패소를 해서 이 미국의 앞으로 수출이 14년 8개월간 금지될 것이다. 이렇게 이슈가 나왔어요. 어쨌든 간에 제가 뭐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그 개미들이 알아야 될 세 가지 안에서도 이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이 이 50억에서 10억으로 내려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좀 있으면은 오늘이 13일이니까 바로 당장 내일에 굉장히 영향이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개인들은 오늘 6,600억 정도 순매도했고요. 다행히도 기관과 개인들 말고 이 외인들이 990억 이상 이 순매수를 해준 흐름이 있어서 그래도 작은 시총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BOE 이슈로 인해서 수혜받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LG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이 LG전자도 3% 이상 급등했죠. 이 자세한 내용에는 지난 2023년에 있어요. 2023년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가 말하기를 이 BOE가 이 OLED 기술, 관련해서 영업 비밀을 무단으로 탈취했다. 이렇게 ITC에다가 제소를 했어요. 이 국제무역위원회예요. ITC에다가 제소를 했는데 ITC도 어떻게 인정을 했느냐? 이 영업 비밀 침해랑 직원 영입 등을 통한 기밀 부정 취득을 대부분 인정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이렇게 인정을 했고요. 이 14년 8개월간 수입 금지 명령이 딱 떨어지면은 이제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이 있죠. LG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업체가 수혜를 계속 볼 예정이고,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영상들을 찍어드렸는데 이 소형 디스플레이 관련주들도 오늘 하나가 지금 상한가를 갔죠. 프로이천이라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수혜가 나올 예정입니다. BOE랑 이제 BOE의 자회사의 7곳이 있어요. 7개 기업이 있는데 얘네들이 미국의 관세법을 위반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시장에서 퇴출을 당한다. 그러면은 BOE가 계속해서 납품했던 부분들을 우리나라가 대신 납품하게 되면서 이 매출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겠죠. 어차피 판결이 확정되면은 미국이 OLED 패널을 BOE한테 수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영업 활동도 전면 금지가 되고, 그렇게만 된다면 BOE한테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겠다. 이 중국 기업에게 굉장히 치명적이겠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미국 당국의 판결 자체가 확정된 건 아니기 때문에 9월 11일까지 기다리셔야 되긴 해요. 다만 이 금투 업계랑 디스플레이 업계 등이 크게 뒤집힐 가능성, 이 결과가 크게 뒤집힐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예비 판결 자체가 기밀 부정 취득을 인정을 했죠. 거기다가 트럼프 행정부 기간 미국이 중국에 대한 견제 조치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당장 이번 판결로 근시일 내에 국내 기업들이 수혜를 봐줄지에 대해서는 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겠지만, 오늘 흐름을 본다면 수혜를 금방 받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당장 내일 주가의 흐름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자, 어쨌든 간에 20%가 넘는 장대 양봉, 불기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은 이 LG디스플레이가 이 상한가를 가졌다고 하기는 조금 어렵죠. 하지만 내일 시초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LG디스플레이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고점에 계신 분들 7월부터 해서 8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이 관세 이슈로 해서 또 다른 모멘텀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우리 여러분들이 잘 잡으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지금 시점에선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수익을 내실 때 우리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있으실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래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에 대해서도 우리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LG 디스플레이가 지금 시외 상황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공개해드리긴 어렵고 문자를 미리 보내두신 분들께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목표하는 가격을 우리가 찍어줄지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같이. 그래서 저랑 같이 매매해 보실 분들은 영상만 봐도 좋으시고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제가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매매하는 기법 이 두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상한가에 근접하는 종목들이요. 그리고 상한가를 포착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 매도에 대한 목표 주가를 계산하는 식 외에도 이 매도에 대한 법칙이 있어요. 이거는 오늘 미리 배워두시면 어떤 모멘텀이 나온다고 하시더라도 본인만의 기준이 생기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익 내는 투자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말씀드릴 건데 길게 말씀을 드리려면 뭐 하루 이틀 3일이 걸려도 말씀드릴 게 아주 많아요. 하지만 우리가 또 바쁘죠. 서로 바쁘기 때문에 이 엑기스만 전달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번 시청해 보세요. 자, 우리가 타점이 나왔을 때 저 혼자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종목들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타점을 공유를 왜 해드리냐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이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이다 보니까 이 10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많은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멤버십이라던가 뭐 아니면 VIP 단톡방이라던가 이런 거 운영하지 않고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건 단 한 가지겠죠? 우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공유를 어떻게 해드리냐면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제가 개인 번호로 오픈을 해놨어요.
010-6518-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매수하는 타점이라던가 매도하는 타점 문자로 그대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꼭 챙겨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우진엔텍 제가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드릴 거지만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시면 소득이 없죠. 우리가 주식 투자라는 거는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얼마, 몇 퍼센트 수익이 났는지 세 자릿수 수익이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 계좌에 얼마가 남았는지까지 눈으로 확인하셔야 이 주식 투자를 했다라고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제가 가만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뭐 저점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뭐 주식 투자 다 한 줄 아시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매수해서 한 호가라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비싸게 팔고 이 간극이 곧 수익이겠죠. 이 수익을 내 눈으로 봐야지만 그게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주식 투자의 목적이겠죠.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 뭐 지식을 채우는데 힘을 쓰실 게 아니라 이 투자를 해서 수익을 직접 보시는데 습관을 들이셔야 이 주식, 수익 나는 주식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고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계속해서 구독자가 늘고 댓글에도 감사 인사를 받고 있어서 응원 댓글 덕분에 제가 힘나서 열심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우진엔텍 영상으로 저를 처음 만나셨다고 하는 분들이라도 괜찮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언제 어디서든지 수익 나는 주식을 하고 싶다, 주식 투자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내가 한눈판 사이에 가격은 떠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공감하시는 분들만 구독 두 글자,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놨으니까 여기로 구독 두 글자를 보내신 다음에 저가 매수 그리고 고가 매도 타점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나는 주식 투자 경험해보세요. 우리 여러분들이 못 믿겠다 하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문자를 받아보시고 내용을 확인하신 다음에 나에게 도움이 되네 하면은 그때 계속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라면은 좋은 정보 그냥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은 정보를 드릴 거고요. 이 좋은 정보 받아가시는 보답으로 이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보답을 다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이 올라갔다, 올라갔네, 떨어졌네, 횡보하네, 지루하다. 이런 관망하는 자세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 어려우세요. 자, 그러니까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 대응을 한다는 거는 내가 수익을 낼 자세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겠죠. 이 준비된 사람한테는 어때요? 기회가 찾아오겠죠. 이 기회가 찾아오면 우리가 잡으면 되겠죠. 그 기회를 제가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수익 나는 투자하고 싶다. 한 번이라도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공감하신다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우진엔텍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때 사서 이때 팔아가지고 이만큼이나 수익 내실 수 있는 그런 투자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런 종목들 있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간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렇게 상한가 그 다음날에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려서 아실 텐데요. 첫 번째로는 시초가, 다음날 시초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장 시작하고 30분 매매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꼭 대응을 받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올려드린 동일스틸럭스라는 종목도 전날에 상한가 갔죠. 그리고 제가 어떤 대응을 해드렸죠? 시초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장 시작하고 30분 매매. 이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받으신 분들은 오늘도 상한가가 가서 얼마나 수익을 먹고 나오셨는지 감사 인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저를 이 영상으로 처음 만나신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수익 나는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단 한 번이라도 수익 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010-6518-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장중에 찍어드렸던 이 아이티캠이라는 종목 지금 88%. 자, 만약에 이게 따따블이 가면은 64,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신규 상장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갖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상한가 갈 수 있고 상한가 다음 상한가, 이 따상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상한가 다음 상한가 다음 상한가 가는 이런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투자 한 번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지금 멀뚱히 서서 보기만 하지 마시고 010-6518-5019 번호로 구독을 보내셔서 꼭 대응을 한번 받아보시고 아, 괜찮네 라고 판단이 되시면 그때부터 계속 저와 같이 매매하시면 되고요. 나는 별로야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영상만 재밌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10만 구독자, 유튜브 채널의 10만 구독자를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저에게 좋은 정보를 받아가시고 수익 나는 주식 투자를 하신 다음에 해주셔야 될 거는 이 구독 하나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이미 보답을 하신 겁니다. 단체 문자로 나갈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혹시라도 내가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는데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 구독 플러스 자신이 갖고 있는 종목을 뒤에다 붙여서 보내주시면 그분께는 따로 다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냥 쉽게 생각해서 나는 수익 내는 주식 투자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전 주식 투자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혹은 어떤 종목만 사고 있어요 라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다른 종목을 매수하셔서 따상에 가는 이런 경험도 한번 해보시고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종목대로 계속해서 갖고 가시고 이렇게 멀티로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멀티로 할 수 있다는 거는 혼자서 하긴 어렵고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하시면 조금 더 쉽게 가실 수가 있으니까 저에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좋은 정보 받아가셔서 이 수익 나는 투자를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